십육 번이에요. 사다리꼴 넓이는 평행사변형 넓이의 몇 배입니까? 이렇게 물어봤어. 그럼 한마디로 나눠라 이런 얘기죠. 우리는 사다리꼴의 넓이에서 나누기 평행사변형 해주시면은 몇 배인지가 나오게 되거든요. 두 개를 한번 나눠볼 건데, 사다리꼴은요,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이가 사다리꼴이에요. 거기에서 나눌 거예요. 누구를? 평행사변형은 밑변 곱하기 높이가 되겠죠. 두 개를 곱해서 나눠줄 건데, 앞에는 이걸 간단히 하면은 이분의 x제곱 y잖아. 걔를 뿌릴 거예요. 이는 약분될 거고 x 두 개, y 하나는 곱해줄 거죠. 그랬더니 앞부분이 이분의 일은 그대로 있고 x가 세 개, y도 세 개 더하기 이, x가 네 개, y가 세 개가 되겠습니다. 나눌 거예요. 삼은 없어지고 x가 세 개, y가 세 개 되겠네요. 그럼 이 나누기 부분을 곱하기 역수로 좀 고쳐보겠습니다. 곱하기 세 개, 세 개분의 일로 고쳐주면은 곱하기 x도 세 개, y도 세 개분의 일이다 라고 또 이거를 이렇게 뿌려주겠죠? 그러면 세 개, 세 개는 약분되는 거네. 앞에는 이분의 일만 남고 더하기 두 배를 한 x만 남게 돼요. 답이 좀 길어요. 이분의 일 더하기 이엑스 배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